윤석열 전 대통령 강제구인 시도 현장, 무엇이 벌어졌나? 칠 일 오전 김건희 특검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다시 집행하려 했습니다. 검사, 경찰, 교도관 등 약 열 명이 투입됐고 물리력까지 사용됐지만 집행은 실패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앉은 의자를 들어 옮기려다 충돌이 발생했고 땅에 넘어지는 아찔한 상황도 있었습니다. 허리 부상 위험과 팔을 잡아당기는 행위에 윤 전 대통령은 강하게 항의했다고 전해집니다. 특검 측은 법원이 발부한 영장을 절차에 따라 집행했으며 강제구인은 부상 위험으로 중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번 시도가 헌법 위반이며 정치 보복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특검은 내일 다시 체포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기에 앞으로의 전개가 주목됩니다.